안녕하십니까. 1월 넷째 주 이삭방송 주간 뉴스를 전합니다. 먼저 원우 및 동문 소식입니다. 목회학과 1학년 이건훈 원우를 소개합니다. 홍제동에 소재한 예장 합동 소속 축복중앙교회에서 집사로 섬기고 있는 이건훈 원우는 천호동의 노인 전문 로덴병원에서 가정의학과 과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건훈 원우는 말기암 환자를 비롯한 많은 노인 환자들이 우울증으로 괴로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하면서 영혼의 어두움인 우울증의 근본적 치료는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받는 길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우울증으로 괴로워하는 사람들에게 약물치료, 상담과 함께 치료의 근본이 되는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하는 사역을 꿈꾸고 있다는 이건훈 원우는 ICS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많은 종들이 배출되어 이 땅을 깨우고 부흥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목회학과 3학년 박인옥 원우를 소개합니다. 서울에 있는 우리 교회에서 청소년 선교국장으로 섬기고 있는 박인옥 원우는 2013년부터 청년대학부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서울 목동에 소재한 공립고등학교에서 과학 과목을 가르치는 15년차 교사이기도 한 박인옥 원우는 졸업을 앞두고 청소년 사역자로서의 비전을 놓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다고 전하면서 앞으로 사역의 현장에서 동문들, 원우들과 더불어 기쁘고 좋은 소식들을 많이 나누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목회학과 3학년 박철호 원우가 섬기고 있는 경기도 양평의 모세골 공동체를 소개합니다. 모세골 공동체는 좋은 전통과 지혜로 만들어진 한국 최초의 영성 공동체로서 아름답고 고요한 천연의 자연 속에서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박초로 원우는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정원지기로 참여하여 방문객들이 말씀과 기도로 다시금 새 힘을 얻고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여 희망찬 순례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돕고 있다며 모세골 공동체를 위해 기도를 부탁해 왔습니다.
목회학과 1회 졸업생인 박정수 동문 소식입니다. 박정수 동문은 전라남도 목포에 소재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목포 꿈의 교회에서 셀 리더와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지난 2005년 소명을 받고 다니던 직장을 포함해 세상의 모든 끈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박정수 동문은 몸담고 있는 꿈의 교회 사역을 통해 주의 종으로서 필요한 자질들을 구체적으로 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라는 표어를 내걸고 세계 선교를 꿈꾸며 사역하고 있는 목포 꿈의 교회는 총 재적 2천여 명의 적지 않은 규모의 교회로서 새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정수 동문은 사역의 현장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동문들과 ICS에서 주의 종으로 훈련되어가는 후배 원우들 모두가 언젠가 동역자로서 함께 만날 것을 기대한다며 안부를 전해왔습니다. 계속해서 목회학과 1회 졸업생인 표창남 동문 목사님으로부터 온 소식을 영상으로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삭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신앙 칼럼은 강승빈 목사의 이슬람을 경계하라 일부가 방송되며 원우 대담은 목회학과 1학년 하용석 원우가 출연합니다. 가족과 함께 주님 안에서 행복이 넘치는 구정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삭방송 주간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